발정 정품, 어? 써있잖아, 정품이라고. 조립 좀 해주십시오.
이걸 뭐하러 사? <laughs> 물에도 안 들어가는 애가 뭘.
브라운송어 잡아야죠.
체결했는데 불이 안 나오면 어떡하냐? <laughs> 브라운송어 이제 다 죽었네.
맛에 진심인 남자 육감입니다. 오늘은 맛있는 안주에 딱 한 잔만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육감입니다.
가평코나입니다.
월산님 오리발입니다.
발발발 해줘 또.
안 돼요.
<laughs>
안 해요. 현타 왔어요.
그거 뭔데요? 그리고 또 인천에서 오늘 또 멀리서 온 또 동생하고 코나성님하고 월사님 오리발님하고 또 카메라 찍어주시는 불군님하고 소양강에서 살고 있는 악성 외래어종 브라운 송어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며칠 전에 몇 마리 잡았어?
11마리.
11마리?
이틀 전에.
아, 아니 마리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크기가 중요하지.
근데 중요한 건 없어요.
<laughs> 아, 이게 사람이 오늘 많으니까 총 오늘 8명이니까.
9명 아닌가요? 저기 세 분.
8명, 8명. 우리 둘, 넷, 5명.
하나, 둘, 셋, 넷, 다섯.
5명.
여덟? 와, 최고네. 맨날 4명, 5명이서 오다가
1인당 2마리씩만 잡으면 되겠는데.
오늘 아무튼 진짜 최대한 많이 잡아서 싹쓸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가시자고요.
가시죠.
네.
<laughs>
출발하시죠.
조심하세요.
조심히 가. 야, 물이 아직 안 빠졌네. 너무 빠른 거 아니에요?
역전의 용사들.
용사들이 또 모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육감입니다. 그 소양강에서 서식하고 있는 또 브라운송어 잡으러 코나성님하고 월사님 오리발님하고 또 지인분하고 넷이서 또 브라운송어 잡으러 왔습니다. 오늘 또 이렇게 눈이 오는 날 브라운송어를 한번 재미있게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오늘 좋다. 치아도 좋고 물도 잘 빠졌습니다. 있으면 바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메인이잖아요. 여기가 이제 메인이잖아요. 올라왔어.
마, 야, 야, 씨.
빠져나갔네. 합공을 해야 돼. 아, 치어는 맞습니다.
아, 여기 씨 가운데 딱 한 있네. 한 마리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대가리 있어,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바로 앞에 있다, 여기. 네, 여기 돌무더기 바로 앞에. 그 대가리 내밀고 있지. 걸갱이, 걸갱이 도전, 걸갱이 도전. 놓쳐도 그냥 해봐. 아, 잠깐만. 아이고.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빨리 모여, 빨리 모여, 빨리. 얘 잡을 수 있어, 얘는. 다 모여, 모여, 모여. 야, 여기, 내 여기 있잖아, 여기. 다 감싸, 감싸, 여기 감싸는데. 자, 천천히, 천천히. 카메라 보고, 카메라.
콧물은 닦으세요.
방금 쑥 집어넣어야 돼. 됐어?
오케이. 쳐.
들어가 임마. 향어잖아.
아니야. 들어왔다. 니 걸로.
내 거 잡았지?
네. 감싸, 감싸, 감싸.
야, 손 색깔 좋다. 야, 형, 누구 닮아갖고 씨.
다 순놈이야?
다 손님이야.
그 반사돼서, 어우, 자, 이렇게 잡았습니다.
아, 어렵다 이거.
아, 요거 순놈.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봤지, 봤지?
자, 요거 잡자. 요건 잡자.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씨. 여기 있다. 왜 이렇게 빠르냐, 근데? 펴, 펴, 펴. 섰어, 섰어.
석공으로 잡자고, 석공으로. 형이 올라가.
자, 내가 위로 올라갈게. 어우씨. 응. 해고 있어?
아유, 아니야, 빠졌어, 빠졌어. 아유. 밑으로 빠졌어, 밑으로. 오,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야, 야, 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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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지, 보이지? 야, 두 마리 같이 있어. 형, 이렇게 포인망을 하고 가자, 셋이서.
야, 여기도 있어, 여기도 있어. 한 마리 잡으면 쉬어야 돼. 오, 여기 또 있다. 어, 가면. 야, 뭐 막 튀어나와. 야, 간다, 간다. 아유, 씨. 야, 저기 또 있다, 또 있다.
저, 보이지, 보이지, 보이지? 보이죠, 보이죠? 위로 올라갈래? 위로, 위로, 위로. 천천히, 천천히 해서 위로. 제가 밑에를 막고 있을게요. 천천히, 천천히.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 좋아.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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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빠졌나? 와, good shot! 어.
작네.
아, 이건 조그만 거예요.
큰 건 다 놓치고.
<laughs> 그래도 보긴 봤네요. 4자? 대문을 잡아야 되는데, 이제. 야, 이렇게 눈 오는 날 브라운송어 잡고 있습니다.
잡았대, 잡았대, 잡았대. 육감이 잡았대요. 나도 잡아야 되는데. 확 뒤로 내려와라, 그냥. 아유, 씨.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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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요것도 안 크진 않다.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가만히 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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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어디 있다는 거예요?
요 바로 앞에, 돌 앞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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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난 안 보이는데?
여기, 여기. 오, 움직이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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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굴러간다, 굴러간다, 굴러간다.
들어왔다! 어, 작지 않다, 작지 않다, 작지 않다.
후! 후!
아하. 오, 크네.
순놈. 자,
아,
아,
소양강 브라운 송어입니다.
나이스 샷.
크진 않아요, 근데.
순놈 같다, 순놈.
네, 순놈.
<laughs>
아, 브라운 송어.
Good.
땀에 젖었어, 지금 몸이.
버려, 버려!
<laughs>
자, 이렇게 브라운 송어 잡을 때는 협공을 해서 잡아야 됩니다.
오, 크다, 크다.
하고 또 내려가자.
와, 눈 엄청 옵니다, 지금.
자!
오, 장룡이.
아, 잡았다, 씨. 새끼라도 좀 잡았습니다.
저거 조그만 거는 지금 코나성님이 한 마리 잡았고요. 이거는 같이 해서 또 네 마리째 잡았습니다. 어우, 사이즈 좋다. 자, 오늘 월사님, 오리발님하고 여기 지인분하고 오늘 올해 처음으로 잡아보는 그 브라운 송어인데요. 순놈 네 마리인 것 같아요. 네, 순놈, 순놈, 숫.
그러네, 배때기가 얘 좀.
그죠? 이 주둥아리가 삐죽해요, 얘네가.
순놈.
네, 순놈. 암놈은 동그라고요.
이 정도면 육자 되나요?
얘가 육자 될 것 같은데? 얘가 한 6자 되고, 얘가 한 58.
아, 거의.
아, 이런 거 한 네다섯 마리 더 잡아야 되는데.
그러니까요.
<laughs> 가, 또.
오늘 어떻게 2차전 한번 더 할 거야?
저는 상관없어요.
<laughs>
저는 뭐 빠꾸 없습니다.
아, 이거 드리고 갈 테니까 갖고 오세요, 지금.
아, 어?
형님 제 차 타고 오셨잖아요. 제 차 타고 오셨잖아요.
너도 빠꾸 없잖아.
너도 바꿔 너도.
어째? 아, 눈 맞고 막 하는 바람에 감기 걸리고 막 콧물 떨어지고 오늘 코나성님이랑 또 힘들게 또 잡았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기회가 되면은 며칠 있다가 와서 또 제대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동생이 또 큰 거, 엄청 큰 거 잡았어요, 지금. 와. 야, 많다, 씨. 이거랑 이만큼 잡았습니다, 이만큼. 저는 못 잡았는데 동생들이 다 잡았어요, 이만큼을. 7마리, 7마리. 개체수 엄청 많습니다.
맛에 진심인 남자 육감입니다. 오늘은 맛있는 안주에 딱한잔만 하겠습니다.
많이 올려 한 번에.
가운데 곳곳에 또 놓으면 되지. 두련이 꽉 찬다.
브라운 송어 잡고 와서요. 배를 딱 가르고 거기다 소금 쳐서 반건조식으로 한 3일 정도 건조를 했는데요. 길고양이가 또 마침 또 물어갔어요. 그래서 오늘 할 수 없이 그냥 친구랑 양미리에다 또 한 잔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깝다, 야. 브라운송어 먹을 수 있었는데. 좀 더 익혀줘라 그래.
하나 먹어.
아유.
대가리는 좀 더 익혀야 되지 이거. 그지?
대가리 좀 익혀야 돼 더. 넌 뭐에 찍어 먹을 거야? 소금?
소금에다 찍어 먹어야지 뭐.
나는 초장이 좋더라고.
뼈 안 발라도 되냐 이거?
뭐 바를 게 뭐가 있어. 나는 초장.
양미리 냄새 오랜만에 맡은다 진짜.
초장 살짝 해서 구우면 맛있어. 너 줘?
소금 일단 소금에다 먹어도 될 것 같은데? 뼈는?
연해 그 뼈.
다 익었대.
응, 잘 익었네.
응.
오우야, 무슨 소금 무슨.
이건 깡소주 먹는 거야, 양미리는.
<laughs> 맞아. 브라운송어를 먹었어야 되는데.
고소하긴 고소하다. 한 3년 만에 먹는 거, 3년 만에 먹는 거 같은데, 양미리.
불 좋을 때 더 올려야지. 야, 20마리야? 금방 없어지겠는데? 일단 또 해야지.
찍으면 맛있다, 그거?
응. 엄마 줘봐.
그래.
어이야, 신발. 이게 왜 맛있는 줄 알아? 소금만 찍어 먹으면 <laughs> 소금 맛이잖아. 아, 한잔해.
한 번도 안 먹어봤어, 이렇게.
난 이게 맛있더라고.
고추장 찍어 먹어도 될 거 아니야?
고추장 살짝 찍어갖고 구워야 돼. 살짝.
괜찮네. 다른 종류가 없어?
찍어 먹는 것보다 구워 먹는 게 더 맛있어. 초장 뿌려갖고. 살짝 묻혀갖고 구워봐, 맛있어.
뿌려서?
발라야 되는데 이렇게.
초장이 없잖아.
요번엔 김치 쌉니다.
만두도 빚었더만 니네.
끓여줘?
우리 집에도 했어. 만들어서 빚었어, 엄마가.
그지?
이번에 좀 몇 개 해갖고.
엄마도 이번에 저거야. 그냥 일반 만두하고 참치만두인가? 했더라고, 따로.
참치만두로?
어, 참치 넣어서. 근데 이거 일반 만두하고 몇 개씩 섞어서 먹으니까 괜찮던데?
어우, 뜨거워. 야.
야, 이런데 여기다 물이 쫄았다.
한 숟 더. 야채 국물 제대로 나왔다. 야.
국물은 시원하지.
아, 이거 이제 한잔하고, 해가 넘어서 춥다. 야. 이제 방에서 먹자. 짠. 아, 지금 술 먹다 보니까는 벌써 이제 해가 넘어가니까 좀 추워서 저희는 이제 방송은 이제 여기까지 하고 방에 들어가서 이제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에는 이제 브라운송어 잡아 와갖고 진짜 맛있는 요리 해갖고 친구랑 또 딱 한 잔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움직이라고 이렇게.